저희 매직 파킹 시스템의 초대에 응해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며 엘리베이터식 Fork 타입 주차 타워의 입출고 동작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입고층의 포크형 리프트에 세워진 자동차가 수직 상승합니다. 리프트의 승강 속도는 세계 최고인 분당 백오십 미터까지 가능하며 정숙한 운전으로 보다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동합니다. 주차층에 도착한 자동차는 포크 형태의 리프트와 주차실에서 나온 또 다른 포크 형태의 트레이가 교차되면서 간단하게 입고가 완료됩니다. 이 포크 타입 주차 타워는 한 기당 최대 칠십이 대까지 자동차의 수용이 가능하며 차량의 높이가 높은 알브이 차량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된 자동차의 출고 시는 리프트와 트레이가 입고 시와 반대로 교차 동작으로 자동차를 주고받으며 트레이가 주차실로 복귀하면 리프트가 하강하여 자동차를 출고합니다. 자동차를 탑재한 리프트가 입고층의 턴테이블에 안착하면 신속하고 부드럽게 턴테이블이 회전하여 운전자가 손쉽게 차량을 출고할 수 있습니다. 독창적인 포크 형태의 리프트와 트레이를 이용한 본 엘리베이터식 주차 타워는 팔레트가 필요 없이 아주 간단한 동작으로 신속한 입출고가 가능한 탁월한 기능의 기계식 주차 타워입니다.